황단단 영어입니다. 오늘은 중급 영어 일상회화 다섯 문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그건 내 마음대로 안 될 거야 입니다. 자, 먼저 숙어 살펴보겠습니다. Be beyond one's control. Beyond는 뭘 넘어서는 뜻이고 one's는 소유격이고 control은 통제니까 be beyond one's control 하면 통제력을 벗어나다 또는 마음대로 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요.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이라고 하면 됩니다. 직역을 하면요. It's beyond your control. It'는 it is를 줄인 말인데요. 그건 너의 통제를 벗어났다 이 말이니까 다른 말로 의역을 해서 그건 내 마음대로 안 될 거야 이 말입니다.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요즘 학생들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지요. 이 아이는 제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이 아이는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통제 못하는 거니까 be beyond my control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 This child is beyond my control. This child is beyond my contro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t's beyond your control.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어느 색이 나한테 더 괜찮아 보여. 다른 말로 어느 색이 나한테 더 어울려. 이렇게 되는데요. 먼저 숙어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Look good on 다음에 사람이 오면요, 누구에게 어울리다가 됩니다. Look good on 사람. 그런데 look의 비교급을 쓰면은 look better on 사람이 되겠죠. 이럴 때는 누구에게 더 잘 어울리다가 됩니다. 자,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하세요. 주어진 우리말 어느 색이 나한테 더 괜찮아 보여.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어느 색이지요. 어느 색. 색을 영어로 color라 하니까 which color. Which color가 바로 문장의 주어가 되는데요. 영어로 하면요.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which color가 주어라 그랬는데 의문사 있는 쪽이 바로 주어지요. 그럴 때는 뒤에 조동사 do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했죠. 바로 동사가 옵니다. Which color 다음에 looks 동사 바로 왔지요. 꼭 기억하세요. 여기서 which는 뒤에 있는 color를 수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의문 형용사라고 하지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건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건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한번 해보세요. 당신에게 어울리다. Look good on you. Look good on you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 It doesn't look good on you. It doesn't look good on you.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의 동사는 look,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만들 때는 일반 동사 앞에 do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주어가 it이기 때문에 삼인칭 단수고 시제가 현재니까 doesn't를 붙이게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넌 그를 왜 그렇게 많이 싫어하니? 입니다. 먼저 단어 숙어 살펴보겠습니다. Dislike, like는 좋아하다인데 앞에 dis를 붙여서 뜻이 반대가 됩니다. 싫어하다입니다. Dislike. So much. So는 강조하는 말이죠. 그렇게 많이라는 뜻입니다. So much. 자, 주어진 우리말에서 너가 바로 주어지요. 그 다음에 왜 그렇게 많이 싫어하니까 why가 들어가야 됩니다. 의문부사 why. 의문부사는 문장 앞에다 쓰면 되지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의문부사 why는 부사기 때문에 문장에서 빼도 의미가 통하죠. Do you dislike him so much? 당신은 그를 그렇게 싫어합니까? 이렇게 되죠. 그런데 왜 그렇게 많이 싫어합니까? 이렇게 되니까 의문부사 why를 앞에다 넣으면 됩니다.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나는 너가 그것을 하는 것을 싫어해. 나는 너가 그것을 하는 걸 싫어해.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싫어하다라는 동사 dislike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영어로 하면요. I dislike your doing it. I dislike your doing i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dislike라는 동사는 목적어를 동명사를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your라는 말을 doing 앞에다 넣으면은 your가 바로 뒤에 있는 doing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요. I dislike, 나는 싫어해. 무엇을? Your doing it. 너가 그것을 하는 것을. 이렇게 하니까 의역에서 나는 너가 그걸 하는 것을 싫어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알아두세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일반적으로 대명사일 때는 소유격을 씁니다. 그래서 your를 쓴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이것에 대해서 할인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입니다. 자, 먼저 숙어를 알아야 되겠네요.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는 할인을 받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할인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영어로 할 때 주어는 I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할 수 있을까요? 공손한 표현할 때는 could를 쓰면 되겠습니다. Could I 뒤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의문문이 되겠는데요. 영어로 하면요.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 말을 아주 자주 쓰는데요. 제가 두 개 사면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제가 두 개 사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can I 뒤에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해보면요. Can I get a discount if I buy two? Can I get a discount if I buy two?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Can I get a discount? 제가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If I buy two. 만약 제가 두 개를 산다면 이렇게 되니까 제가 두 개를 사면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원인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듣기가 좀 까다로운데요. 숙어를 알아야 들을 수 있는데 우리말로 그녀는 과학에 재능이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먼저 숙어입니다. Have a head for, have a head for.
직역을 하면요. Have a head for는 head가 머리니까 뭐에 대한 머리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뭐에 재능이 있다. Have a head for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요. 그녀가 주어지요. 과학은 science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그는 사업에 재능이 없습니다. 더 쉽게 그는 사업머리가 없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사업은 비즈니스죠. 자, 부정문인데 영어로 하면 He doesn't have a head for business. He doesn't have a head for busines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She has a head for scienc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그건 내 마음대로는 안 될 거야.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It's beyond your control.
어느 색이 나한테 더 괜찮아 보여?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Which color looks better on me?
넌 그를 왜 그렇게 많이 싫어하니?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Why do you dislike him so much?
이것에 대해 할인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Could I have some discount for this?
그녀는 과학에 재능이 있습니다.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She has a head for scienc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